씨, 맞았잖아. 자, 오케이. 오, 하나 더 줬어. Thank you. 자, 빨리 이거 채우고요. 아까 에너지가 왜 단 건지를 알아야 되는데. Transform 뭘 변할 수 있다는데? 아, 쟤네들이, 야, 니네들이 자꾸 그걸 뺏어먹은 거였구나. 야, 빨리 방패 깨고. 자, 얘 방패 얘 것도 깨고. 자, 깨져라. 좋아. 야, 이거는 너무하다. 아, 이걸 먹어야 돼? 야, 이게 두 개나 나왔네? 대박인데? 딴따단따단따단딴. 에너지도 부스터가 있죠? 어디야? 이쪽으로 하는 건데? 이거 여는 거 아니야, 이게? 아, 누르고 있어야 돼? 아닌데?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되나봐요? 오드 소드. 아, 저거. 이거 먹고요. 파란색 하나.
또 눌러야 돼? 아니, 타이밍 맞추는 건 저기 왜 있는 거야 도대체 이거. 전혀 이해할 수 없어요. 자, 이제 제대로 돌아가네요. 자, 문이 열리고. 여기 뭔가 있는데? 아, 야, 이걸 못 잡으면 어떡해? <laughs> 일자, 점프. 이걸로 가는 거 맞나? 아, 니네 또 나왔어? 아유! 자, 방패 깨고. 방패 있는 애 또 있나? 아유, 야! 좋아. 오케이. 야, 나 잘 맞고 있어요. 자, 에너지 먹고. 아유, 막았는데! 아유, 막았는데! 자, 막고, 오케이. 어우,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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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아니, 이런 녀석한테. 아이, 야, 왜 이렇게 안 막아줘? 안 되겠다. 야, 에너지 먹고요. 어우, 야, 또, 또, 또! 아, 왜 이렇게 내가 힘을 안 주는 거 같지? 아, 왜 이렇게 패링하기가 어려워? 아유, 패링하기 정말 어렵네. 아, 그냥 싸웠으면은 그냥 이겼을 텐데 패링 한번 해보겠다고. 잠깐만, 이쪽으로 가는 건데요? 아니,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건가? 화살표가 이렇게 돼 있지?
뭐 있나? 어? 저 밑으로. 아닌데? 그게 아닌데요. 아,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거구나. <laughs> 응? 이거 뭐죠? 아, 문 닫는 거야?
Cleaning procedure initiated.
나 에너지 채워주나? 이러면? 설마 물 비웠는다고 에너지 차진 않겠죠? 아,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먹으려고 온 건가? 저거 먹으려고 온 것 같기도 하고. 야, 또 어떻게 다시 올라가냐? 원래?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예, 이렇게 가면 되는군요. 어? 이게 아닌가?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 여기 아까 거기잖아! 아, 잘못 왔어! 야, 이런 것도 하나도 못 부셔. 예, 힘듭니다. 아, 이것도 문 닫아야지 저기 열리는 거야?
Cleaning procedure initiated.
아, 에너지가 별로 없는데 이번에는 싸울 때 검으로 해가지고 에너지 꽉 채워야겠다. 라이프 스틸 검. 나와라. 이거 뭘까? 아, 여기 다시 열렸네? 아, 전기 열기에서 여기 다시 열린 건가 보구나. 자, 하나째. 저기 한 30개는 되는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You can transform mysterious voice world. 자, 빨리 가자. 여기 맞나? 가는 길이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요. 뭐야? 애들이 나왔네? 네, 에너지 줄 애들. 벌써 에너지 다 찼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아자. 어우, 야, 잠깐만. 얘 뭐야, 친구들 오나? 얘 다른 애인가? 어, 뭐야. 얘네 인간편 아니에요.
About time.
얘네하고도 싸우는 거야?
Ready for your orders, lads. Sir, yes, sir! Can't see any possessed around here.
아니, 인간이 인간이 아니야. <laughs>
Just this man here. He's not wearing a gas mask. I can see that. You'll have to come with us, sir.
우리와 같이 가주셔야겠는데요?
Perhaps you didn't hear me, sir.
Step aside.
You're coming with us.
우리와 같이 가주셔야겠는데요?
Like it or not.
오호! 야. 아이, 야, 다 썼는데, 나? 큰일 났네. 야, 다 막아버리는데? 야, 총도 쏴요? 큰일 났네. 아유, 야, 야, 다 막으면 어떡해? 야, 이거 마법 채우는 데 없나? 야, 잠깐만. 자, 자. 야, 깨버리고요.